안녕하세요, 나이스입니다. 자, 자기소개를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 저는 카메라맨입니다.
아, 카메라맨이라 인생 사진을 건져주실 저희 작가님이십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네네네.
아. 유명한 장소들이 많지만 오늘은 유명한 데서도 찍어보고 사람들이 잘 모를 만한 곳에서도 가서 한번 찍어볼 겁니다.
제가 어떤 어떻게 하고 있어요? 일단 가운데 정면으로
건졌어?
벌써 건졌어.
여기 근데 너무 워낙 유명한 포토 스팟이어서 한번 누워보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거 매트릭스 아니야? <laughs> 작가 잘한다. 다음!
아우, 너무 좋은데?
딱 들어오라고 길이 되어 있네.
그니까.
일로 들어오시면 짠!
언니, 아주, 아주 무리한 포즈를 요구해도 되나요?
<laughs> 어, 무리, 무리할게.
무리해도 돼?
사진만 잘 건질 수 있으면.
저기 들어가서 어, 너무 좋아요.
어.
너무 좋아요.
솔직히 이거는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 사람들만 가능한.
그냥
절로 가면 포관. 여기는 이씨씨 동산. 그 사이! 이곳입니다. 뭐라 표현해? <laughs> 아! 이분! 이분 이, 성함이 뭐지? 김활란 박사님. 그 뒤로. <clears throat> 여기는 사람들이 잘 안 오는 목련나무 스팟.
한번 가볼까요? 어, 너무 좋은데? 한번 뒤돌아볼까요? 어, 너무 좋아.
이동!
이동.
마지막 포토스팟.
줄을 서야 되는. 기다리면 예쁜 사진을 건질 수 있다.
고기 온다.
안녕.